근데 이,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준비해 오신 게 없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어지러워. <laughs> 편집자분들께.
아무것도 없는데 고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인재양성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치영 인턴 연구원입니다. 제게 가장 먼저 주어진 업무는 바로 회의 준비입니다. KIMST는 회의가 많은 편이라 그동안 가장 많이 한 업무 같은데요. 멘토 연구원님께서 친절하게 도와주셨지만 업무가 익숙하지 않을 땐 프린트를 버려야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물론 잘 적응해서 내근뿐만 아니라 여러 외부 출장도 바쁘게 다녀왔어요.
안녕하세요. KIMST 블루푸드팀의 막내 윤성빈 인턴 연구원입니다. 이번 주 내내 출장을 다녀서 일이 많이 쌓여 있어요. 저는 지금 국가연구개발과제 평가를 위해 평가위원님들께 확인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위원님들은 수업이나 연구 때문에 바쁘셔서 한 번에 연락되기 어려운데 오늘은 연락이 한 번만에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IMST 생명환경팀 인턴연구원 김민찬입니다. 제가 처음 입사했을 땐 여름이었는데 어느덧 십이월이네요. 이번 하반기 인턴은 동기가 꽤 많았는데요. 어, 같이 모여서 밥도 먹고 이야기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은 시간이었어요. 저는 생명환경팀에서 부서 운영비 예산을 관리하고 대내외 요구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연구원님들을 보조했습니다. 가장 많은 업무는 사업 단계 평가 준비였는데요. 각 사업마다 필요한 자료가 달라서 십이월이 정신없이 지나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해양수산과학기술진흥원 인턴 김상우라고 합니다. 그 멘토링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 인턴한테는 다 멘토가 계세요. 저 제 멘토님도 바로 옆자리에 계시는데 허락받고 지금 바쁘게 일하고 계신데 항상 되게 바쁘십니다. KIMST에서 세미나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했던 얘기 중에 같이 일하기 좋은 동료가 되세요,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그 말이 참 기억에 남는데 저희 멘토님이 그런 분이 아닐까 싶어요. 멘토링 말고도 KIMST에서는 다양한 사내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팀워크, 문제 해결에 관련된 교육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교육은 팀원들과 함께 롤러코스터를 제작해서 발표하는 방식이었는데요. 사내에서 인사만 나누던 분들과 함께 소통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았습니다.
안녕하세요. KIMST 이수연구원입니다. 저는 지금 여의도에 와 있는데요. 어, 그 이유는 오늘 여의도 에프케이아이 타워에서 해양수산과학기술 주간이 열리기 때문입니다. 그럼 어, 노력의 결과물이 어떻게 완성되었는지 한번 확인하러 <laughs> 가실까요?
화려한 퍼포먼스와 함께 이천이십사 해양수산과학기술주간이 시작됐습니다.
행사 일 일차에는 Ocean Trend 컨퍼런스가 진행됐습니다. 컨퍼런스에서 해양수산과학기술 분야 전문가분들의 발표를 들을 수 있었는데요. 통역기가 있어서 외국인 전문가분의 발표도 쉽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행사 일 차에는 제가 담당했던 Ocean Inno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Ocean Inno 컨퍼런스는 여러 전문가분들이 해양수산 알앤디 성과와 이슈에 관해서 발표하고 토론하는 자리였는데요. 저는 강연자분들의 자료를 사전 검수하고 행사 리허설도 진행했습니다.
저희는 해양수산과학기술주간 이 일차에 와 있습니다.
행사 이 일차에는 동기들과 이벤트 부스에 방문했는데요. 뽑기 이벤트 참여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부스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 뽑기에 이 뽑기였어.
주간에 와서 하는 일, 쿠키 먹기.
예.
별로 안 나왔어.
그거 환경으로만 안 나오는 거예요?
리유저블.
오, 됐다.
리유저블.
고래상어를 뽑았네.
여기서 대화같이 나오면
과연 고래상어가 행운을 가져갈지.
이벤트로 스타벅스 상품권을 뽑았습니다.
나는
주위에서 다들 부러워해서 정말 재밌었어요.
저 실패했어요.
어.
즐거웠던 해양수산과학기술 주간 행사가 끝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하반기 인턴 생활이 곧 종료된다 하니 아쉬운데요. 그래서 KIMST를 향한 저희의 마음을 담은 영상 편지를 준비했습니다.
제 첫 사회생활이 KIMST에서 시작했는데요. 제 첫 시작이 여기라는 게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나도 저렇게 멋진 직장인이 되어야겠다 많이 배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육 개월 동안 정말 많이 감사했습니다. 많이 알려주셔서 제가 덕분에 연구관리에 관심이 많이 생겼습니다. 내년에 후배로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음, 저는 KIMST에 들어오기 전에는 해양수산 하면 일 차 산업만을 떠올렸었는데 이러한 전통적 산업 외에도 에이아이, 보안과 같은 다양한 첨단 산업과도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음을 알게 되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육 개월간의 인턴 생활이 끝나서 너무 아쉽지만 다시 만날 그날을 기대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짧으면서도 길었던 육 개월간의 인턴 경험이었습니다. 첫 사회생활을 KIMST에서 경험하고 또 좋은 인연들을 만날 수 있었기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KIMST에 처음 들어왔을 때의 기억이 아직도 생생한데요. 그때의 힘듦과 낯섦을 이겨내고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 경험이 저한테는 큰 전환점이 되어서 앞으로 나아갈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KIMST와 함께한 모든 순간에 감사합니다.
미니언즈가 있죠? 자세히 보면은 참치캔입니다. 궁금했던 게 참치캔이 비어 있을까? 만약에 차 있다면은 나중에 좀비 아포칼립스가 터져도 저거 먹고 살면 되겠죠? KIMST에 있는 사람들은.
제가 지금 멸종위기의 해양생물을 구해보려고 하는데요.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이 각도 괜찮은가요?
아, 살짝 앞으로.
살짝 앞으로.
과연?
아, 못 구하셨습니다.
아하. 이게 유튜브 각이죠.
아, 공이라도 뽑았어요.
<laughs>
<laughs> 공조차도 못 뽑았네요.